그래도 뭐 고기 종류나 뭐 먹고 싶다는 게 있어야. 뭐 혹시라도 뭐 우리 마음이 바뀌어서 우리 뭐 먹고 싶다는 바로 돼. 정합수 우리 사다가 주거든.
알아서 하겠지.
저거 그 들기름 막국수 간단하게 할까요?
오. 오.
그냥 빨리 할 수 있으니까.
그래.
빨리 하는 거야, 그거? 근데 뭐든지 빨리 먹자.
빨리 빨리 빠바바박 할 수 있어요.
배고파.
네.
Some like to mix up with a crowd, some like to be alone. It's no one else's business as far as I can see. But every time that I go out, the people stare at me with me little ukulele in me hand.
아, 저 이거 빨리 그거 빨리 할게요 그러면.
아, 좋다.
아, 진짜 쟤 그냥 하는 거야?
야, 뭐 도와줄 거 없니?
<laughs> 전혀 도와줄 사람 자세가 아니야.
아니 이건 제가 혼자 살게요 그냥. 빠바박 할게요. 메밀면 메밀면 김가루 김가루 어짜 쪽파 간장 설탕
저기 뭐 자기가 저 메밀이야 저거? 시안아?
메밀. 예, 메밀.
메밀이야? 오, 나 좋아하는데.
식초.
아, 시완이 뭐 좋은 분 들어오셨어 우리한테는.
그러게. 아, 쟤도 요리를 좀 하는구나.
시완이가 엄청 맛있더라고.
아니야.
그래?
집에서 연습을 해갖고 와.
아니, 형, 그거 있잖아, 왜. 짜장라면?
그 이연복 셰프님이 한 짜장라면.
맛있어.
아니, 이 앞전 여행 때 정말 맛있게 했잖아, 그거.
오삼불고기.
오삼불고기 기가 막히게 했어.
오삼불고기 그것도
제대로 재워서?
진짜 맛있게 했어.
엄청 맛있었어. 오삼불고기.
손맛이 있구나.
혹시 얘기만 하기 심심하지 않으세요?
근데 뭐 해줄 거야? 어.
왜?
형은,
어, 해줄게, 해줄게.
아, 갈아달라고?
그 정도는.
야야, 게스트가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.
아니요, 내가 할게.
아, 그래. 알아서 해.
이거 어떻게 깨를 빻?
그냥 이것만 하면 돼요.
아, 냄새 좋다.
이거 한번 써보고 싶었어. 한번 해봐야지.
어휴.
정말 한 번도 나 안 일어나 보는구나. 잘하겠지.
야, 그만 갈어. 기름 내겠다.
그래, 그건 진짜 너무 너무 됐어, 됐어.
기름짠이야?
아니, 이거 막 곱게 갈수록 좋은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아니. 이 정도면 괜찮아.
그래?
소리도 안 나, 이제. 근데 뭐 내가 한 것처럼 갖다 줘야지. <laughs>
오, 너무 많이 움직이는데?
그러니까.
<laughs> 너무 많이 움직여.
여기 저기 했어요?
끝났어요? 감사합니다.
네네.
오, 냄새. <gasps> 냄새 너무 좋다.
냄새 너무 좋다.
신난다.
야, 너 시완아, 그게 많이 갈은 거야?
이거요?
많이 갈았어, 엄청.
어.
이 정도면 딱 된 것 같은데요?
응. 좋아.
야, 이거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시완아, 이거 물 끓어 벌써.
자, 남더라도 좀 많이 하자.
예? 예.
남더라도 많이 해. 먹다가 부족하면.
혜지, 너 요리 잘하냐?
잘하지, 그래도 애들이 있고 하는데 엄마인데.
생존 요리.
아, 그래?
코로나 때 확 늘었지, 저번에.
퓨전 요리,
아, 그래?
아니, 그냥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애들.
생존 요리.
<laughs>
근데 사실은 생존 요리가 진짜 더 맛있어.
그냥 뭐.
진짜로.
그리고 애들도 같은 거 절대 안 먹어. 세 끼를 먹는데. 그래서 그런데 뭐 투정을 한다 그러면 일어나, 먹지 마. 이거. <laughs> 밥 없어.
<clears throat> 난 그래갖고 맨날 우리 엄마한테 김치찌개만 해달라고 그러는데.
엄마가 요리를 못 하셔?
야, 김치찌개가 제일 어려워.
아니, 근데 우리 엄마 요리를 잘하셔.
아, 어머니 잘하시지.
근데 엄마가 맨날 뭐 해줄까 고민할까 봐 나는 김치찌개만 먹고 싶다고 맨날. 어.
자, 이거를 이쪽에 놓고
선배, 요거 채 드릴까요?
벌써 다 익은 거야?
집어넣어, 찬물에다.
아, 뜨거! 아, 뜨거! 씻고 있습니다.
응.
어우, 이제 딱 탱글탱글해지겠다. 오케이. 오케이. 어, 예쁘네. 예쁘네, 예쁘네. 예쁘네. 다 됐어요. 지금 바로 먹으면 돼요.
다 된 거야? 바로 먹으면 돼?
그래?
이거 완전 드라이 국수 같아요, 드라이 국수. 아니, 진짜로 형, 이거 봐. 국물이 하나도 없고, 이게.
어? 원래 이런 거야?
아니 그러니까요. 뭐 이거 완전히 뭐 한 개도.
아, 저거 소스 넣는 거잖아. 아이, 너 시완이가 뭐가 있었겠.
아.
야, 시완아, 이거를 해서 저 소스를 넣는 거야?
네, 그거를요.
그 시원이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드라이하냐고, 시원이.
이거, 아, 그거 지금 비비면 안 되는. 예. 예, 요거를 아직 안 넣었으니까 드라이하죠.
그렇지.
이걸 넣어야죠.
거봐, 뭔가 있다니까. 여기다 참기름 살짝 넣어야 돼?
네, 들기름 넣는 게 하이라이트예요.
아, 아직 안
아, 진짜?
네, 네.
넣었구나.
됐어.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 됐어.
들기름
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
아니 난 드라이한 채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.
조금만 넣을까요, 그러면?
한 세 숟가락만 넣어도 돼.
뭐?
나는.
들기름에 말아 먹는 거야? 어, 너무 많어.
들기름, 아니 괜찮아, 괜찮아. 들기름 막국수에.
아, 들기름 막국수라.
응.
혹시 그래서 이거 육수라 그래야 되나? 이거 더 필요하면 더 넣으시면 되고요.
나는 스탑.
네.
이거 좀 많이 넣지 너.
좀 더 넣어.
어어.
야, 나는 지금 들기름에 말았어.
오메가 좋아요. 그냥 좋은 거예요.
들기름 오메가3에 좋은.
들기름 많이 드세요.
오메가 많으면 뭐가 좋은 거야?
좋지. 혈관에도 좋고.
그게 혈액순환 뭐 그런 거 아닌가?
아.
예.
자.
진짜 오메가3가 뭐가 좋지? 그거 괜찮아요?
소스 너무 많이 했다. 너무 짜.
아, 그래요?
Oh my God.
아! 아!
<laughs>
아!
잠깐만.
아!
면도 넣을까요?
면 넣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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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그러면 저 면 더 넣을까요?
아!
그래 좀 짜다.
아!
면도 넣을까요?
아! 아! 아!
아니 선배님 스톱을 안 하시길래 스톱을 안 하셔가지고 더 넣었죠.
스탑해야 돼 지금.
아!
야 아까 드라이한 채로 먹는 게 맛있었겠다.
아, 이거 너무 작은데.
Oh my God.
아, 어떡해? 누나도 이거.
그래도 적게 넣네.
내가 일부러 야 난 세 숟가락만 넣어 이랬거든.
이게 갈수록 짜져 지금.
아니 그러니까 밑에 그게 그거 했으니까.
야, 밥 없냐?
아니야 이게 밥은 안 됐고.
일단 남은 거는 남겨야 돼.
나는 우선
나도 우와 한 군데다 모으자.
야
와 국물 봐.
야, 나 봐.
나는 드라이한 채로 먹고 싶다고.
나 국물이 이렇게 많아.
그래.
나도 많아.
이거 봐.
야.
그래, 이거 아 진짜 많이 먹었네.
이게 짠가? 이게
그래, 이거 아 진짜 많이 먹었네.
장난 아니야.
아.
아, 제가 맛을 이걸 못 봐서.
양념김, 맹김.
와!
맹김이니? 어때? 못 먹겠지?
너무 짜요.
너무 짜지?
아우, 이거는 어우 진짜 심각하게 짜다. 어우.
여기는 왜 온 거예요?
요 봐봐 딱 이게
일부러 전망 좋은 대로 봄 기운 좀.
요 울고불고 울고불고 벌써 어?
누나 근데 진짜 장난 아니고 오늘이 날씨 제일 좋아.
그래?
진짜로. 진짜. 누나 오늘 제일 잘 온 거야 지금 정말로. 예, 요거를 아직 안 넣었으니까 드라이를 넣어야죠.
그렇지. 거봐, 뭔가 있다니까. 됐어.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 아! 아! 야, 간장을.
어우.
너무 열심히 잘했는데. 이게 진간장이 워낙 셌던 것 같아.
이거 물에다가 좀 씻어와야 되겠다.
어떤 거야?
어?
이거를. 얘를 좀 물에다가 헹궈서 와야 되겠다.
그래, 그럼 돼.
응.